치장이나 또 많은 부분은 돈이 있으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복음을 살아있게 하는 것은 돈으로 할 수 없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복음이 살아있는 공동체는 그 돈으로는 결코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근데 교회에 정말 필요한 것은 사실은 돈이 아니고 복음이 살아있는 거예요. 복음이 살아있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교회는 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복음이 죽어버리면 돈이 아무리 많고 사람이 아주 아무리 많아도 할 수 없는 게 굉장히 많아져요. 교회는 사회단체가 아니에요. 돈이 많고 그 다음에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뭔가를 해내는 곳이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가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신자들의 마음 안에 복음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지 않고는 어떤 방식으로도 우리 마음속에 복음이 살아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살아있는 공동체는 진짜 살아있는 공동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이 살아있는 공동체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어떤 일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수준의 역사를 이루어 갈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의 마음속에 복음이 자꾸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복음을 생각해도 아무런 감격이 없어요. 복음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이 와닿질 않아요. 복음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회개하는 마음이 없고 감사하는 마음도 없고 죽어버려서 이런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무덤덤하고 메말라버리고 아무런 감흥이 없고 감각이 없고 감동이 없는 우리의 내면을 볼 때마다 내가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다. 그래서 다시 내 마음 가운데 이 순수한 복음이 살아나도록 뭔가를 해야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가장 큰 특징이 뭔가? 예, 복음이 살아있었던 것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의 가장 큰 특징이고, 그것이 예루살렘 교회를 예루살렘 교회 되게 한 첫 번째 원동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시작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정확하게 53일 만에 시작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두 달도 안 돼갖고 교회가 시작이 됐어요. 두 달 전의 일, 십자가의 사건이 두 달 전도 안 되는 때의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의 뇌리 속에는 십자가는 아주 생생한 기억이에요. 아주 생생한 기억입니다. 어쩌면 이날 베드로와 11 사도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 가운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는 그 길목에서 주님을 목격했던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을 믿기 전에 주님의 그런 모습을 봤을 때의 마음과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이 구원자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난 이후의 그 광경은 전혀 다르게 그들의 마음속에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굉장히 하나님을 향해서 죄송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신성모독죄로 십자가에서 죽여야 된다고 소리를 쳤지만 복음 앞에 서서 보니 그분은 이스라엘의 유일한 소망이었고 오랫동안 고대해왔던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려왔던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를 스스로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니까 아마 이것은 몸서리 칠 정도로 그들의 가슴을 찔렀을 것입니다. 야, 우리가 어떻게 이런 일을 했지? 우리가 어떻게 이런 일을 했을까? 그분의 죽음, 그분을 죽인 죄. 그래서 그들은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그 십자가가 너무 가슴에 크게 와닿았을 거예요. 두 달밖에 안 지났으니까. 두 달도 안 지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그들의 마음속에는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을 거예요. 십자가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은 것 생각하면 너무 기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구원자이신 메시아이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그들의 죄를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프고 그랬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십자가를 잊지 않기 위해서 주의 만찬을 아주 자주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고 했는데, 여기서 떡을 뗀다는 말이 주의 만찬을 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모여서 떡을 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계속해서 기억하는 거예요. 계속 기억합니다. 왜 이들이 이 주의 만찬을 자주 했을까? 사도들의 아이디어인가? 야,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이 십자가를 기억하기 위해서 주의 만찬을 좀 자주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사도들이 회의에서 내놓은 결과가 아니고 이것은 예수님의 명령이었어요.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6절 찾으면 좀 띄워주실래요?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6절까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만찬의 두 가지 의미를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는 뭐냐? 기념하는 것입니다. 기념한다는 말은 기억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다른 번역에서는 아예 이것을 기억한다라고 번역을 했어요. 뭘 기억합니까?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거예요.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합니다. 두 번째 만찬의 의미는 주님의 죽으심을 그분이 오실 때까지 계속 선포하는 의미가 있어요.
26절에 그랬죠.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선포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해야 됩니까? 그 십자가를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가 내 마음속에 살아있지 않은데 어떻게 십자가를 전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십자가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기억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도 이 십자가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지셨던 십자가가 늘 살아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십자가가 살아있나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복음이 살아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녁에 주의 만찬을 합니다. 왜 갑자기 주의 만찬 하느냐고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왜 하겠어요? 주님 말씀하신 그대로 십자가를 좀 기억하자고. 십자가를 기억하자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돌아보니까 제가 너무 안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걸 안 하고도 충분히 주님을 잘 기억할 수 있으리라고 <laughs> 생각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너무 안 했던 것 같아요. 자주 해야 되겠다. 자주 해야 되겠다. 이제 먹으면 안 되니까. 오늘 저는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떡을 나누고 포도주를 나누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십자가의 사랑이 살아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자신의 생명을 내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십자가에 있는 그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능력, 죄에서 자유를 주고 죄에서 건져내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힘과 노력을 할 수 없는 우리의 내면의 변화를 만들어 올 수 있는 이 십자가의 놀라운 능력. 오늘 빵을 먹으면서 잔을 마시면서 내가 이걸 잊고 살았네. 십자가의 능력, 우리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십자가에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살은 것 같다. 다시 십자가를 잡아야겠다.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십자가 앞에 서는 은혜가 있었으면 합니다. 성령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다가가시고 은혜 주시고 터치해 주시고, 그래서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있었던 그 놀라운 능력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리고 십자가를 향한 소망과 그리고 믿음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깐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